페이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게 손잡이 문고리를 달 겁니다 지금은 이 문고리가 지금 나무 재질로 되어 있는 그냥 닫아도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문고리인데 여기에다가 여기가 새 문고리를 달아줄 겁니다 일단 이 문고리를 달기 위해서 공구가 필요하겠죠. 그래가지고 쿠팡에서 한 2만 얼마.. 2만원 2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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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7백원으로 산 공구입니다. 새벽 배송으로 받았어요. 그러면 그면 여기에서 근데 문고리가 근데 눈꼬리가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눈꼬리를 사냐? 잠깐만요. 여기. 여기 기존에 있던 눈꼬리인데, 비닐봉지가 담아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매립을 해볼 겁니다. 이기보다 사진도 있고, 페인팅 흔적들도 있네요. 그리고 어, 뭐 브라켓 같고 어? 응? 나서는 이밖에 없는데? 어쨌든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licensing reimagined.

list i o you, know you want it. music lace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채널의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 차에 탔어요. 티만 꽂아놓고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문고리, 문고리 설치 2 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마 드릴을 가져야 될것 같아요, 아마도 아마도 드릴을 갖고 와서 해야 될것 같아요 저희... 저희 아빠 가게에 드릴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하나 빌려오거나 아니면 아빠 임팩으로 써야 될것 같아요 임팩으로 써야지, 아마 풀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계속 한번 확인해 보는 거는 이게 그, 돌아가고 나서는 더 이상, 돌아가지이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나사를 잘못 고정한 것 같습니다. 그게, <laughs> 그게, 그게 단순한 문제인 것 같네요. 다른, 다른 나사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으로 오겠습니다. 피, 지금까지 FACE 채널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